안녕하세요. 대기업에서 로봇 및 기기업종 담당 멘토 박태욱입니다. 자, 오늘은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볼 건데, 국내 첫 승용 무인 자율주행차가 상용화 된다는, 시범운행 한다는 내용들이 나오면서 상승에 대한 모멘텀으로 강한 상승을 보여줬었습니다. 네, 윗꼬리를 좀 달아주면서 하락을 했고요. 자율주행 테마가 올라갔지만 알체라만 상한가를 가졌고, 모바일 어플라이언스가 이동주로 윗꼬리를 좀 달아주고 약 7%, 6%에서 7%, 6.85%에서 마감을 해줬습니다. 해당 내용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볼 거고요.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들과 함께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앞서서 저희 데이업에서는 해당 종목뿐만 아니라 전 종목 모두 꾸준히 추적하고 분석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본다고 한다면 우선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만 조금 더 말씀드릴게요. 고점들이 2020년부터 낮아지면서 우하향하던 추세의 상단부를 돌파하기 위해서 윗꼬리를 많이 달아주면서 앞전 매물대와 이 앞전의 매물대를 소화해주는 과정을 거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 앞부분에 대한 매물대도 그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자체가 갭 뜨고 음봉, 갭 뜨고 음봉 이런 패턴들을 많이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 꼬리 잡기를 상단에서 돌파 매매나 이런 걸 생각한다면 단기적으로 물릴 가능성이 높으니까 차라리 눌림목을 공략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단기적으로 저점이 높아지는 이 추세의 하단부, 그리고 장기평의 지지라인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분할 눌림 관점으로 말씀을 드렸고, 또 여기서 추세를 깨고 내려오게 된다면 우리가 이 밑에 라인들을 보면서 여기가 이제 리스크 관리 잡고 스윙 관점으로 1차, 2차 이런 분할 관점으로 좀 눌림을 공략하면 여기서 반등 나오든 추세 이탈하고 여기서 반등 나오든 수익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좋은 결과를 얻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해당 라인들 이탈하고 추세 이탈하고 내려가는가 싶더니 금일 이슈가 나오면서 바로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고가로 따져 보면은 16.85% 상승을 해줬고, 우리가 이제 추세 지지 라인들 기준으로 이렇게 본다라고 한다면 여기서 찍어보더라도 한 12, 13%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이 오늘의 윗꼬리에 대한 모습들도 이 앞부분의 물량을 좀 해소하는 과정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추세 라인들이 이렇게 바뀌면서 이런 스탠스가 형성이 됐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제 21선과 1년 장기 이평선 라인들을 돌파해줬고 2년 장기 이평선 맞고 떨어지는 모습들을 보여줬고요. 다시 한번 여기서 요 추세를 지켜주면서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보여주고 요 매물대 라인들을 돌파해준다라면 해당 우하향하던 추세 상단을 돌파하는 거기 때문에 그 윗라인 매물대까지 우리가 볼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상승에 대한 모습들에 대한 것들을 어떻게 말씀을 드렸냐면 저번 영상에서 FSD가 중국에 대해서 이제 상용화가 되는 부분들이 나온다라면 올해 안에 나옵니다. 요게 올해 안에 나오면 요게 하반기에 이제 상승에 대한 모멘텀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한 8월 8일 날 로보택시에 대한 부분들로 인해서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두 달 뒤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또한 저번 시간에 말씀을 드렸던 게 우리가 7월 달에 EV3 요 EV3의 소프트웨어 중심 차량 SDV에 관련된 OS가 탑재가 된다라고 이야기가 나오면서 그 부분에서 이제 또한 자율주행과 함께 엮여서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충분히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왜냐면 저는 자율주행이랑 SDV랑 엮일래 안 엮일래 안 엮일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SDV가 결국에 스마트 소프트웨어 중심 차량인데 소프트웨어 중심 차량으로 가게 된다라면 차량 자체가 다 전자 쪽으로 넘어가면서 대부분 엔터 쪽으로 빠질 가능성이 높아요. 차량에서 내가 뭘 조작하거나 뭐 커스터마이징 하는 거나 여러 가지들을 내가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SDV 쪽으로 넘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운전자가 이런 SDV를 활용하면서 차에서 움직일 거면 우선 운전대를 놔야 더욱더 상용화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SDV가 자율주행이 안 되더라도 제일 먼저 뜰 수 있는 건 고속버스, 그리고 기차, 이런 부분에서 SDV가 훨씬 더 빠른 상용화가 될 것이고, 자율주행이 된다면 운전자도 이제 할 게 없어지거든요. 그렇다면 그때도 이제 개인 승용차 부분들이 SDV에 엮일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자율주행이 지금 승용에 오늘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승용차의 무인 자율주행차가 임시 운행 허가 됐다라는 내용 때문에 상승을 보여줬거든요. 그럼 자율주행이 올라가면서 SDV 사업도 더 주목을 받을 거고, 그럼 이 두 부분들이 엮이면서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도 충분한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이다. 우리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이거는 이제 SDV랑 자율주행에 관련된 사견이었고, 오늘 상승에 대한 이슈로 본다라면 우선 라이콤이 같은 이슈로 상한가를 가졌습니다. 또 라이콤도 이렇게 보면은 고점이 낮아진 우하향 하던 추세를 돌파해주고 조정받고 지지를 받아주고 오늘 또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자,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는 해당 라인들을 뚫어주지 못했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라이콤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고 얘는 뚫어주고 눌러주고 상승 나오고 이런 모습들이 우리가 스윙이나 중장기 관점을 볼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쨌든 라이콤이 상한가 가면서 라닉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가 따라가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본다라면은 국내 첫 승용 무인 자율주행차 임시운행 허가, 최고 50km 달린다. 이 부분들이 나오면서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보여줬고, 이 모멘텀으로 인해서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도 같이 올라갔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내용들을 우리가 좀 자세히 보면, 자, 국토교통부는 오늘 12일 날 무인 자율주행 기술개발 활성화를 위해서 승용 무인 자율주행차의 일반도로 운행을 처음으로 임시 허가한다고 밝혔다. 이번에 임시 운행 허가를 받은 차량은 국내 자율주행 스타트업인 국산 SUV 차량의 자율주행 시스템, 라이다 센서, 카메라 등을 부착해서 개발한 승인 무인 자율주행차다. 최고 시속 50까지만 운행이 가능하고 차량 내외부에 설치된 비상정지 버튼과 원격 제어 등을 통해서 차량을 멈출 수 있도록 만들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 보면은 극저속 차량, 특수차에만 자율주행 임시운행 허가가 이루어졌고, 승인 목적의 무인 자율주행 차량에 대한 허가는 이번이 처음이다 라고 되어 있죠. 근데 사실 이게 엄청난 상승을 견인할 거라고 생각을 하지 않는 게, 카카오도 지금 시범단지 안에서 무인 자율주행 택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어쨌든 같은 승용 목적보다는 조금 다른 부분이지만 무인 승용차로 하는 자율주행에 대한, 무인 자율주행에 대한 부분들은 이전에도 있긴 있었기 때문에 엄청난 상승을 견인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모습들을 만들어 줄 것 같진 않아요. 카카오가 이제 자율주행 택시를 진행하고 있다라는 건 제가 이제 스트롱 코리아 포럼이라고 해가지고 차세대 통신이랑 로보틱스에 관련된 포럼을 다녀왔거든요. 그때 카카오 측에서 나와서 얘기를 해줬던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이게 자동차가 그 승용 목적으로 한 거는 최초일지 모르더라도 그 임시운행에 대한 허가가 처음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 부분으로 인해서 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지만 뭐 주가가 5배, 10배 이러면서 쭉쭉 올라가는 모습들은 보여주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됐다라면 알체라도 내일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면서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도 이런 모습들을 보여줄 가능성도 있어요. 근데 이게 연장이 되면서 수급들이 쏠리는 거지, 뭐 이게 뭐 센세이션하게 어떤 게 만들어졌다 이래서 막 쭉쭉쭉 올라가는, 막 쭉쭉쭉쭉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들은 나오지 않을 거라는 거 우리가 인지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을 드리면서, 뭐 이 길, 뭐 요 라인들은 지켜줘야겠죠. 추세 라인들 지켜줘야 되고, 상승이 나온다라면 요 라인들과 이 라인들, 저항 라인들을 우리가 조심해 봐야 된다. 그리고 요거 돌파하고 나면 이 위에 라인들까지 볼 수 있다 말씀을 드리면서 금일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영상은 제 개인적인 견해가 많이 담겨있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의 주관적인 생각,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해당 내용들을 토대로 현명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금일 영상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금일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